송원재TV 시작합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권 경쟁이죠. 가장 관심을 모은 부분 하나가 나경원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 것이냐입니다. 나경원이 조금 전에 김기현에 대해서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오늘 점심을 같이 먹었습니다. 김기현과 나경원. 주변에 알리지도 않았다라고 합니다. 김기현, 나경원이 점심을 같이 먹은 뒤에 가장 핵심적인 걸 기자들이 묻게 되죠. 나경원에 대해서 김기현을 지지하는 것이냐 라고 물으니까 나경원이 윤석열 정부의 성공 총선 승리를 위해서 많은 인식을 함께 했다. 많은 인식을 같이 했다. 사실상 김기현 후보 지지 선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사실상을 빼도 되겠습니다. 김기현 지지 선언을 한 것입니다. 나경원은 또 엊그제 초선 의원들이 그 사과를 하러 간 자리에서 연판장을 돌린 부분에 대해서 그 자리에서도 나경원이 자신이 안철수와 함께 갈 수는 없지 않느냐. 국민의힘과 함께 오랫동안 정치 생활을 해온 나경원이 안철수와 함께 갈 수는 없지 않느냐. 김기현이 소위 삼고초려를 한 것입니다. 집에도 찾아갔고 휴가 중인 강릉에도 찾아갔고 오늘도 점심 식사를 했다. 나경원이 김기현 지지를 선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나경원 전 의원의 얘기입니다. 지금 당의 모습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든다. 균열 전당대회가 되는 것에 대해 굉장히 안타깝다. 우리가 참 어렵게 세운 윤석열 정권 아니냐. 많은 이야기를 김기현과 나누었고 많은 인식을 공유했다라고 했습니다. 김기현도 앞으로 나경원에게 많은 자문을 구하겠다라고 하면서 화답을 했습니다. 안철수와는 선을 긋고 김기현과 함께 하겠다라는 건 나경원이 분명하게 한 셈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나경원이 전당대회에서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찾겠다, 행동에 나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섰습니다. 김기현이 전당대회에 나선 이후에, 본격적으로 나선 이후에 김기현이 이루어낸 가장 큰 성과다 이렇게 보입니다. 주변에 뭐 초선 의원들 또 많은 도움이 있었죠. 그런 부분들과 모두 연대해서 이 나경원 문제를 풀어낸 건 김기현의 정치력을 선보인 것이다. 묘하고도 예민한 문제죠. 이 나경원 문제가. 이걸 김기현이 풀어냈다라고 하는 점에서 김기현으로서는 굉장히 자신의 정치력을 보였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나경원 문제, 저도 나경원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여러 번 비판을 했습니다. 나경원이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서 여러 번 굉장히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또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적절한 언행을 하게 되고 그래서 경고도 받고 뭐 이랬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은 이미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나경원 문제가 어떻게 생긴 것이냐, 발생한 것이냐. 궁극적으로 윤석열 정부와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후보는 누구냐, 이제 교통정리를 하는 것이죠. 어느 정권에서나 집권 여당의 당대표니까. 그 교통정리에서 경쟁이 붙은 겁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경쟁이 붙은 것이죠. 김기현, 안철수, 나경원이 가장 대표주자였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일찌감치 자신의 길을 갔습니다. 뭐 지금 많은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의 협조보다는 비판적 지지, 자신의 정치적인 포지션도 중도고 이래서 일찌감치 자신의 길을 갔습니다. 이제 나경원과 김기현의 경쟁 구도가 된 겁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나경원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지지율이. 김기현은 지지율이 사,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나경원이 가장 결정적으로 실수를 한 것은 김기현을 좀 가볍게 봤다고 하는 겁니다. 김기현을 중심으로 한 소위 그 친윤 의원들, 친윤 핵심들이죠. 이 의원들이 김기현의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 그렇지 못할 것이다. 나경원의 압도적인 지지율, 거의 뭐 압도적이었습니다. 나경원이. 그래서 나경원이 상당히 안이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에 대해서도 또 정국의 흐름에 대해서도 저출산이나 이런 부분들을 자기가 갖고 있어도 결국 지지율이 유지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하지 못할 것이다. 자신의 생각대로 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율의 높낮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도 착각을 했고, 김기현이 십이월 들어서 저렇게 급작스럽게 갑자기 저렇게 지지율이 급등하는, 거기에는 뭐 장제원을 비롯해서 친윤 소위 핵심 의원들 또 김기현의 노력도 있었습니다. 가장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죠. 당원들의 지지율이죠. 거기에 김기현이 지지율이 급등을 하면서 나경원이 설 자리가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도 나경원의 뭐 솔직하게 효용 가치라고 해야 합니까? 김기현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이제 그 교통정리가 자연스럽게 되어버린 겁니다. 처음부터 저출산을 맡을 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뜻도 전당대회 나가는 것은 좀 어렵다. 나경원도 그 정도는 이해를 했죠, 다들. 그런데 지지율이 높으니까 나경원은 욕심을 내게 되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의 생각은 김기현의 지지율이 급등하게 되니까 정무적 판단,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서 물러설 이유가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김기현의 지지율이 급등하면서 나경원이 던져야 될 타이밍도 놓치게 되고 계속 엇박자를 내게 되고 계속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상한 형태로 들이받는 이런 모양새가 되어버리면서 결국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뭐 잘못한 건 잘못한 것이고 나경원이 정치인으로서 또 자신의 뭐 꿈을 꿀 수 있는 건 당연한 겁니다. 나경원이 갈 길이 김기현 지지 이외에는 갈 곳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나경원이 다음 총선에서 수도권에서의 경쟁력, 나경원만한 사람이 없죠. 나경원이 다음 총선에서는 아마 다시 이 김기현 지지 선언을 통해서 다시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굳건히 할 수 있을 것이다. 그 기회가 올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잘한 선택으로 보이고 김기현으로서도 이번 이 나경원 문제를 해결하면서 삼고초려를 하면서 참 예민한 부분입니다. 이게 자존심도 걸려있는 것이고 이 감정적으로도, 그런데 시기적으로 오늘 오늘 비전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들어가는 것이고 내일 컷오프 여론조사가 시작이 됩니다. 이 시점에 지지선언을 끌어냈다라고 하는 것은 김기현의 정치력을 본격적으로 선보였다라고 평가될 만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김기현과 나경원의, 뭐 요새 연대라는 말을 쓰면 <laughs> 어렵다라고 하는데 쓰지 말라라고 하는데, 나경원이 김기현의 지지선언을 한 것 굉장히 김기현에게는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오늘 가장 관심을 모은 건 비전 발표회 안철수의 태도입니다. 안철수는 오늘 비전 발표회에서 수도권 탈환을 내세웠습니다. 수도권에서의 경쟁력 총선에서. 김기현은 당정조화 내세웠습니다. 김기현은 친윤 대표 후보다 이제는. 안철수는 이제 친윤을 이야기할 수가 없으니까 수도권 탈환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철수가 어떤 명분을 내세우느냐. 제가 오전에 안철수가 명분이 무너져 버렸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윤안연대가 안철수가 내세우는 윤안연대와 수도권 탈환, 이게 안철수의 양대 축이었죠. 이 양다리를 걸치겠다라는 것인데 윤안연대가 무너져 버리니까 수도권 탈환밖에는 남지를 않았습니다. 이걸로 안철수가 버틸 수 있느냐. 자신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라는 것인데 김기현에 비해서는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전체 여권을 놓고 안철수의 수도권에서의 경쟁력이 그렇게 높으냐.
오세훈한테도 졌지 않습니까? 또 뭐 나경원보다 안철수가 수도권에서 경쟁력이 더 높을 수가 없다. 그 다음 잠재적으로 있는 한동훈, 원희룡 등등이 있는데 안철수가 수도권 탈환만으로 명분을 삼을 수 있겠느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당원들이 묻고 있는 지점은 안철수 여론조사 결과 오늘 오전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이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칠십 퍼센트가 안철수 지금 천하람으로 몰려 있습니다. 김기현으로는 오 퍼센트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여기에 답을 해야 합니다. 안철수가 이제 친윤 의원도 아니고 소위 비주류고 제가 뭐 반윤이다 까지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 정부와 어떻게 보조를 맞출 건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거기에 명분을 내세워야 합니다. 수도권에 김기현보다 경쟁력이 조금 더 있으니까 그것도 뭐 지켜봐야 되는 대목인데, 김기현이 단지 울산에서 국회의원을 했다. 안철수는 서울 수도권에서 국회의원을 했다. 그래서 경쟁력이 더 있다. 그런 차원으로는 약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같은 그런 행동을 만약에 안철수가 하게 된다면, 그걸 집권 여당 대표가 이준석과 같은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걸 당원들이 어떻게 쳐다봐야 하느냐. 그 우려, 그 걱정에 대해서 안철수가 정면으로 답을 해야 합니다. 자신은 지금 비주류지만 윤석열 정부와 어떻게 보조를 맞출 수 있다. 총선 승리는 안철수가 아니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거듭 이야기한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얼굴로 치르는 것이다. 총선에 윤석열 대통령이 개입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윤석열 정부의 중간평가다. 그거는 설명이 안 된다. 안철수가 설명해야 되고 명분을 내세워야 될 것은 친윤이 아니고 비주류인데 어떻게 윤석열 정부와 보조를 맞출 수 있는 건지가 설명이 돼야 됩니다. 이게 설명이 안 되면 책임 당원들, 많은 사람들이 돌아서게 될 것이다. 당원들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걸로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넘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를 합니다. 그런데 안철수에게 이렇게 많은 국민의힘을 지지하면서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지 않는 이렇게 많은 세력이 몰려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지금 거의 많은 세력이 당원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책임 당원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이 설명되지 않으면 안철수의 전당대회에서의 행보는 갈수록 어려워질 것이다. 고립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나경원이 김기현에 대해서 지지선언을 하면서 나경원의 핵심 지지층, 뭐 핵심 지지층이 아닌 사람들은 많이 움직였죠. 핵심 지지층은 상당히 김기현 쪽으로 기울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나경원이 아마 좀 더 강력한 메시지를 곧 내놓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는 대목입니다. 비전 발표회 이제 거쳐서 내일 컷오프 당원들 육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여론조사 방식으로 경선이 실시가 됩니다. 지금 가장 많은 논란을 일으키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당무에 개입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논란입니다. 이게 뭐 애매합니다. 그래서 주장하는 사람들 말도 애매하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대통령실에서도 당무에 개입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의견은 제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비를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낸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또 이 당무에 개입하는 것은 아니다. 직접 개입할 생각은 없다. 뭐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뭐든지 좀 애매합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한번 명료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비 삼백만 원 낸다라고 하는데 자기도 이백만 원을 냈다. 지금 전당대회에서 개입해서는 안 될 사람이 대통령이 개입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 겁니다. 대통령실도 뭐 많은 의견들을 내면서 안철수에 대해서 또 나경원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전당대회에 개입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런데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통령을 또 조롱하고 전당대회에 개입하지 마라. 전당대회에 개입하면 큰 무슨 법을 어기는 것처럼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처럼 이렇게 주장한다. 어느 쪽 말이 맞느냐? 복잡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권이 있을 때마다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대통령이 전당대회에 개입하는 것이 맞느냐 맞지 않느냐. 뭐 노무현, 그러니까 대통령이 당 총재를 겸임한 그 이후에 당정분리라고 한 이후에 계속 논란입니다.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지금 뭐 윤석열 정부 계속입니다. 개입을 하긴 하는 것 같은데 또 개입 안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왜 이러느냐. 이게 법적인 것과 정치적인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분리해서 따져보고 전체를 통합해서 한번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전당대회에 대통령이 개입을 하는 부분, 의견을 내는 부분, 법적으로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지금 많은 법을 이야기하는데 헌법도 이야기하고 정당법도 이야기하고 공직선거법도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입니다. 대통령은 공직자입니다. 그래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입장에서 국정 전반을 이끌어가는 것이 대통령이다. 헌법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 다 각종 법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적 중립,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전당대회에 대해서 의견을 내는 것이 이게 지금 정치적 중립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분리해서 보셔야 될 것이 법적으로 총선이라고 하는 것, 대선 이런 선거와 당내 경선, 전당대회는 당내 경선입니다. 이 분리해서 좀 보셔야 됩니다. 여기와 관련해서 이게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여기와 관련해서 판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번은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을 제기하는 형식적인 이유가 된 사례입니다. 노무현이 자신의 집권 여당인 열린우리당이었죠. 총선에서 많은 후보가 당선되었으면 좋겠다, 이 말 한 것을 두고 이제 탄핵을 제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탄핵 소추를 당하자 노무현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상대로 헌법 소원을 냅니다. 대통령도 정치적 표현의 자유는 있는 것이 아니냐, 정말 뭐 기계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하는 것이냐. 당시에 헌법재판소가 정치적 표현의 자유보다 대통령으로서 정치 중립이 우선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노무현이 탄핵을 당하고 노무현이 지금 헌법소원을 낸 것은 총선입니다. 그 당시에 헌법재판소가 총선에 이렇게 개입하는 것은 대통령이 정치 중립을 어기는 것이다, 이런 판결을 낸 겁니다. 이천십육 년 총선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소위 공천에 개입을 했다. 공천에 개입을 해서 명단도 내려보냈다. 이게 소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김무성이가 소위 뭐 옥새 들고 나르샤 뭐 그 소동입니다. 진박 소동, 그때 일입니다. 이게 공천 개입 혐의, 공천 개입 혐의 유죄로 인정이 됐습니다. 이 이외에는 별다른 사례가 없습니다. 계속 정치적 논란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지금 법적으로는 대통령이 당내 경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이야기하고 개입하는 것은 큰 문제가 없다. 법적으로 걸리는 부분이 없는 겁니다. 이건 자신이 속해 있는 집권 여당에 대해서입니다. 정치적 중립과는 크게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지 대통령이 총선이나 대선 같은 이런 선거에 개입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려 한다면 이건 정치 중립을 어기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되고 있는 겁니다. 법적으로는. 그래서 지금 그동안 정권 때 노무현, 뭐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모두 논란이 될 때마다 법적으로 이걸 고소고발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게 딱 명시적으로 법적인 위반은 아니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실에서 하는 이야기가 대통령이 일 호 당원이고 삼백만 원의 당비까지 내는데 이 당내 경선에 의견조차 말하지 못하느냐, 집권 여당의 이 내부 경선에 의견을 내는 것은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준석도, 이준석은 지금 뭐 아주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그 헌법이나 관련 법을 공부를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외국의 지금 입법례들을 좀 공부를 해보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법적으로는 대개의 경우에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제 정치적인 겁니다. 많은 국민들이 우리 헌정사를 겪으면서 과거 독재도 겪었기 때문에 이 대통령이 집권 여당을 장악하고 이제 독재를 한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에서 당정 분리가 일어났습니다. 외국에는 이렇게 당정 분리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또 내각제가 대부분이니까요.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의 영향력이 워낙 큰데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 이렇게 아무리 집권 여당의 전당대회지만 너무 강력하게 개입을 하면 이 공정한 경선이 안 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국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또 많은 국민들도 대통령이 좀 개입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그게 책임감 있는 행동이지 않느냐, 오히려 내몰라라 하는 게 더 책임감이 없는 것이다. 이준석 대표 같은 집권여당 대표가 나오도록 대통령이 내몰라라 하고 있으면 이게 당원들에 대해서 국정에 무책임한 것 아니냐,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이런 의견과 대통령이 너무 나서는 건 맞지 않다. 뭐 일정 부분 의견을 내는 것은 뭐 당원이니까 괜찮다 하더라도 이게 맞서니까 정치적으로 지지율이 어떻게 변할까, 여론이 어떻게 변할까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모두 이야기가 애매해지는 겁니다. 이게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법적으로 뭐 그래도 다툼이 될 수도 있다. 더 큰 것은 정치적으로 언제나 이게 논란이 되기 때문에 애매해지는 겁니다. 많은 주장들이. 여기에서 정확하게 짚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모두 전당대회에 대통령이 겉으로 또는 뒤로 밑으로 다 개입을 했습니다. 문재인 때도 밑으로 다 개입을 했습니다. 문재인이 겉으로 개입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 것은 이미 당을 완전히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노무현 때 열린우리당, 그 민주당 분당이 되는 그 파동, 그 경험으로 대통령이 되기 전에 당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공천을 통해서. 당대표 모두 문재인과 호흡이 맞는 사람으로 이미 모두 다 짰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뭐 소위 보수 정권에서는 이명박 때 박근혜, 박근혜 때의 김무성 뭐 이런 갈등들이 생겼습니다.
어느 쪽이 좋으냐, 뭐 각자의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찬반 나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은 당에서, 당에 소속되어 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 정권에 비해서 너무 적극적으로 당무에 개입하는 것이 아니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물밑에서 뭘 겉으로 하지 않고 물밑에서 이렇게 조율할 수 있을 그런 많은 사람들이 뭐 윤핵관, 친윤 핵심 하는데 당에 그런 세력이 없습니다. 문제가 있는 행동들이 윤안연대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 윤핵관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 그 대통령을 욕보이는 소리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밑에서 조율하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또 조율할 대상도 상대도 없습니다. 당에 오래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통령으로서 집권여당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집권여당에 영향력을 미치고 집권여당과 함께 국정을 책임져야 하는 입장에서 내몰라라 할 수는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스타일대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급적 안 하고 싶지만 문제가 될 때는 윤석열 정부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도 이제 이 대통령의 당무 개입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바꿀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당정 분리해가지고 소위 독재, 독재에 대한 우려는 이제 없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선진국들처럼 대통령이 집권여당에 지금 와서 뭐 굳이 집권여당의 대표를 겸임한다, 임명한다, 뭐 이래까지 갈 필요는 없지만 대통령이 집권여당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견 개진을 하고 주장도 대통령의 주장을 하고 좀 생각을 바꿀 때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통령이 집권여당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의사표시를 하는 것이 오히려 맞지. 대통령이 내몰라라 해서 예를 들어서 이준석 같은 당대표가 지금 국민의힘 대표가 또 나왔다. 누가 책임을 질 겁니까? 당원들은, 국민들은 여권에 대해서 책임을 누구에게 물어야 합니까? 그러면 그런 이준석 당대표 같은 사람에게도 물어야겠지만 대통령에게도 물어야 하는 겁니다. 대통령이 그런 것 좀 잘 조율해서 집권 여당이 때로는 비판도 하고 견제도 하겠지만 전체적으로는 화합해서 국정을 이끌어 나가라라고 대통령을 뽑아준 건데 엄청난 권한을 주었는데 뭘 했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방치했느냐, 이렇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주장이 지금 막 난무합니다. 그런데 애매하고 복잡한 이유는 이렇게 법적인 것, 정치적인 것, 국민 여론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법적인 게 문제가 된다면 진즉 고소고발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법적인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전혀 거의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이제 여론도 살펴야 되니까 이거에 대한 찬반 여론이 있으니까 이렇게 당무 개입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굉장히 공개적으로 하면서도 직접적인 당무 개입은 아니다라고 계속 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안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앞으로 전당대회 지나서 이제 총선 준비에 들어가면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에 나설 수는 없습니다. 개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이제 곧 바로 정치적 중립에 걸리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의견이 충분히, 영향력이 충분히 필요한 부분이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공개적으로 좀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윤석열 정부가 당무에 개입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냐. 아니다. 좀 더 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엇갈리게 되는데, 이런 법적인 정치적인 배경들, 우리 헌정사의 배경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좀 숙지를 하고 난 다음에 공격을 해도 공격해야 하는데, 지금 이준석이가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 내용을 정확하게 모릅니다. 아예 뭐 전당대회에 대통령은 입을 닫고 있으라, 빠져 있으라, 나 몰라라 하라, 뭐 이런 태도입니다. 그건 또 한 번 대통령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뭐 이준석이 이런 행동이 어제 오늘 일이 아니어서 새삼스럽게 뭐 이준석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당내 민주주의가 이렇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저렇게 욕설에 가까운 비난을 하는데도 그 이준석을 당에서 쫓아내지 못합니다. 이 정도 당내 민주주의가 되어 있으면 이제 대통령이 집권 여당에 대해서는 좀 강력하게 의견 좀 내놔도 되지 않습니까? 송원재TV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